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계단 옆에 조그만하게 문을 만들어 놔서 여기 보시면 창고식으로 쓰는 거거든요. 이거 불법입니다. 이거 불법 건축물이에요. 이거 걸려요. 저렇게 하시면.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저거 불법 건축물이라 이행강제금 나가요. 이렇게 딱 계단 옆에 그 처마식으로 해서 조금 자리 남아있는 걸 딱 그 가건물식으로 해서 쓰는 것 같아요. 창고식으로. 꼭 저기 구청에 신고하시고 문의해보고 신고하시고 쓰셔야 돼요.